시편 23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. 지금 우리는 모두가 자신이 뭔가를 할 수 있을 거라 믿지만 형태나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뭔가를 늘어놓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어떤 면에서는 자신이 그러하지 못함을 굳이 숨기고 안타까워하며 불안해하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봐도 틀림없을 듯 합니다. 현대에는 7가지 불안이나 공포가 있다고 합니다. 가난, 실패, 질병, 사랑, 노후, 자유상실, 죽음, 이런 공포나 불안들은 사실은 주님을 굳게 믿는다는 우리들에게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가끔 저는 친구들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내가 돈이 많다면 참 안타까워해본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있지요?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내 이웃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. 자, 하지만 여러분들 어딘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지요? 있지요? 내가 돈이 많다면 이 부분, 내가 지금 돈이 없다는 얘기죠. 맞지요?